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완전하신 완전하신 나의 의의 길 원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에게 축복의 시간 허락해 주셔서 예배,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저희가 어버이 주일로 주님 앞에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드리는 예배가 정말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옵시고, 또 어버이 주일의 의미를, 또 어버이날의 의미를 깨닫고 우리 모든, 어, 예배드리는 자녀들이 정말 하나님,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부모에게 잘 순종할 수 있도록, 잘 공경할 수, 부모님을 잘 공경할 수 있도록 주님 그 심령 위에 항상 함께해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에베소서 육 장 일 절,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아멘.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어, 오늘은 어, 십계명 제오 계명에 있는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계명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십계명, 오 계명, 방금 말했다시피 부모를 공경하라입니다. 제오 계명은 십계명 전체로 봤을 때는 다섯 번째 계명이지만 이웃사랑의 계명 중에서는 첫 번째 계명입니다. 십계명은 어, 흔히 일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가 있는데 흔히 일 계명부터 하나님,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에 대한 계명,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를 이웃에 대한 계명이라고 나뉘어지고, 나누고 있습니다. 그중 첫 번째 계명이 바로 오 계명, 부모를 공경하라입니다. 하나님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 주신 첫 번째 계명, 가장 중요한 계명이 무엇인가요? 방금 말했다시피 부모를 공경하라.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자녀들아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이 옳을까요? 로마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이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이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아멘. 모든 본문은 권세들에게 복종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모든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세우신 권세들을 거스르는 것은 누구를 거스르는 일일까요? 바로 하나님을 거스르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세우신 권세에 대해서 우리 잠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권세, 가정에서는 부모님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학교에서는 누구일까요? 바로 선생님입니다. 마지막으로 교회에는 누굴까요? 교회는 목사님과 교회 선생님들입니다. 이 모든 권세는 누가 세우신 것이죠? 하나님입니다. 따라서 권세들에게 불순종하는 것은 누구에게 불순종하는 것인가요? 바로 하나님에게 불순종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은 부모님을 포함한 하나님이 세우신 모든 권세들에게 순종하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가정과 학교와 교회에서 하나님이 세우신 권세들에게 순종함으로써 어디에서든 사랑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만약 흔한 일은 아니지만 정말 나쁜 부모님이 있어 자녀에게 잘못된 것을 요구한다면 그 말씀에도 순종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은 부모에게 순종하라고 명령하면서 동시에 조건을 말씀합니다.
우리 에베소서 오늘 본문이죠. 육 장 일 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아멘. 순종의 조건이 뭐라 그랬죠? 주 안에서입니다. 부모님이, 학교의 권세자인 선생님이, 국가의 권세자인 국가 지도자들이 우리에게 잘못된 것을 요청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사도행전 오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 이십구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그런 상황에서 우리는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것에 우리는 순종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 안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명령에는 무조건 순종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님들이 여러분에게 잘못된 말씀을 하실 때가 있나요? 공부해라! 와 같이 우리가 듣기 싫은 말이 있어도 사실 그 말씀은 우리에게 유익한 말씀입니다. 부모님의 말씀에 주 안에서 무조건 순종하는 우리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어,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늘 말씀 십계명 제오 계명입니다. 제오 계명 방금 뭐라 그랬죠? 부모를 공경하라 입니다. 말씀 맺으면서 한 가지 질문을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효자였을까요? 불효자였을까요? 예수님은 효자였습니다. 예수님의 어린 시절이 기록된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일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아멘. 예수님은 어려서부터 부모님께 순종하는 자녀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예수님처럼 부모님께 순종할 뿐만 순종하시고 또 하나님이 세우신 모든 권세들에게 순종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어버이 주일로서 우리가 왜 어버이를 섬겨야 되는지 십계명 제오 계명을 통해 배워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주 안에서 부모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물론 주 안에서 이루어지지 않은 모든 말씀에는 오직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게 하오나 그러나 주 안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말씀은 정말 하나님의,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받들어 잘 순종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 심령이 항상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잠시 광고하겠습니다. 이 시간 영상으로 예배드린 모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학생부는 어, 영상 예배와 열한 시 오전 예배를 겸하여 드리고 있습니다. 열한 시 오전 예배 드리는 것이 가장 좋지만 그렇지 못한 친구들은 이렇게 영상으로 함께 예배 드리셨으면, 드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영상으로 예배 드리는 친구들은 꼭 광고 시간에 나가는 이 퀴즈 문제를 풀어서 저에게 제출해 주셔야 어, 출석 인정으로, 어, 출석을 인정해 드리니 꼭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코로나십구가 계속해서 어, 퍼지고 있죠. 네, 그러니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고 어, 더욱더 이런 어려운 시기일수록 하나님께 붙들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주기도문으로 모두 예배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